안녕하세요, 레나폴리예요. 저는 지금 운동하려고 하는데 지금 아기가 방에서 나오려고 해가지고 이제 잡고 서가지고 막 넘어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어 알았어, 알았어. 나오면 막 방해를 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알았어. 잠시만요. 음. 앉아볼래요? 저는 여기서 운동을 하겠습니다. 앉아, 앉아. 어. 어. 아니, 불편해? 빼줄까? 어. 안돼, 안돼, 하지마. 거기는 가지 마쇼. 이거 가지고 놀아, 이거 가지고 놀아. 야, 토끼, 토끼, 토끼. 아휴, 저거 가지마, 저건 안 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네, 안 돼, 안 돼. 일어나. 역시 안 되겠다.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위험해가지고. 왜, 왜 울어? 왜? 왜 엄마 여기 있는데 왜 울어? 잠시 이렇게 놔두니까 좀 조용하긴 한데 이제 곧 방으로 들어가려고요.
음. 알았어, 빼줄게, 빼줄게. 아, 엄마 여기 있는데 왜 울어요? 응? 엄마 여기 있는데? 엄마 여기 있는데 왜 울어? 엄마 여기 있잖아. 어? 아휴, 시간이니까 이제 자야 돼, 이제. 가자, 응? 안 돼. 운동을 다 끝냈습니다. 운동을 다 끝냈는데 아직도 아기가 안 잡니다. 아, 알았어. 자자. 잘 시간이야. 아직도 잠을 안 자서 지금 방에 아기가 있거든요. 전 마지막 땡기기만 하고 이제 자겠습니다. 요즘에 젖물잠을 끊으려고 지금 해봤는데 젖물잠이 끊기기는커녕 지금 더 안아주면 안 자가지고, 안 안아주면 안 자가지고 더 골치가 생겼습니다. 어쨌든 이것도 다 과정 중에 하나겠죠. 그래도 지금 힘들어도 나중엔 웃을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요.
아기 달래주고 갈게요. 더 행복한 육아를 할 수 있도록 고생을 좀 해보겠습니다. 모두 화이팅!